탈모인들이 가장 또 많이 빈번하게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탈모약 평생 먹어야 되나 이거입니다. 음, 누구나 마찬가지로 약을 먹는, 지속적으로 먹는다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특히 탈모약에 대해서는 어, 평생 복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렇다면은 어, 정답은 어떤 걸까요? 정답은 휴지기 탈모는 어, 평생 복용 안 해도 되지만 유전이 대부분인 안드로겐형 탈모는 평생 복용해야 됩니다. 휴지기, 그 이유는 휴지기 탈모는 원인이 되거나, 원인을 제거하거나 일단 탈모가 치료가, 치료가 되면 잘 재발하지 않지만 안드로겐형 탈모는 디에이치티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음, 유전이 대부분 원인인 안드로겐형 탈모란 테스토스테론이 음, 모낭에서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만나게 되면은 디에이치티 호르몬으로 전환이 되고 이 디에이치티 호르몬이 모근숲에 부착이 되면 모근 파괴물질이 분비가 되어 탈모가 발생합니다. 탈모 유전자란 바로 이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자극시키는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가 활성화되면 디에이치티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분비가 되어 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탈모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다 할지라도 모두 탈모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어, 바로 이 탈모를 억제하는 유전자, 즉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억제시키는 유전자가 우리 몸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탈모 억제 유전자가 스트레스, 활성산소, 질병, 어, 기타 환경적인 요인 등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다 보면은 제 기능을 잃게 되고, 그렇다 보면은 탈모 유전자가 작동을 하게 되어, 어, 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탈모 억제 유전자가 한번 손상을 입게 되면은, 어, 복구되어도 제 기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탈모는 다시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있는 사람들은 평소에 탈모 억제 유전자가 손상이 입지 않도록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 탈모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 경우 탈모 치료를 성공 후에도 어, 지속적으로 약물을 복용하지 않으면은 육 개월이 되면 탈, 어, 다시 탈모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어, 이 탈모약, 즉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는 파이브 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시켜 디에이치티를 감소시켜 어, 탈모를 치료하는 약물들입니다. 이 두 가지 약물들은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감소시킬 뿐이지 유전 성향을 바꾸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탈모를 치료를 성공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은 긴장을 늦추게 됩니다. 어, 한번 치료되면 재발은 안 되겠지 하고 그런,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휴지기 탈모는 사실상 어, 어, 치료가 한번 되면은 잘 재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안드로겐형 탈모는 탈모약을 복용, 복용하지 않게 되면 어, 거의 십중 팔구는 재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귀찮더라도 어, 하나를 복용하는 것은, 매일 하나 복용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가장 간단하고 가장 값싸고 확실하게 모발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